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산업통상자원부가 선정한 소부장 뿌리기술 관련 보도자료를 토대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리포트도 중요하고 기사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하는 것은 바로 산자부, 해수부, 과기부 등의 보도자료입니다. 정부기관의 보도자료를 참고함으로써 향후 한국의 미래산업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업들은 이 같은 정책을 참고해 회사의 전략을 설정하기 때문에 꾸준히 관련 보도자료를 찾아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일단 10월 12일 발표된 산자부 보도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소부장과 뿌리기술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소부장은 소재, 부품, 장비의 준말입니다. 그렇다면 뿌리기술은 어떤 내용일까요? 저도 처음 보는 단어이기 때문에 찾아봤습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자면 뿌리산업은 주조, 금형, 용접, 표면처리, 열처리 등 공정기술을 활용하는 사업을 뜻합니다. 즉 나무의 뿌리처럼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으나 최종 제품에 내재돼 제조업 경쟁력의 근간을 지탱해주는 산업을 뜻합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소부장 분야가 아닌 뿌리기술 분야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보도자료에는 소부장 뿌리기술 대전의 주요 기업과 전시 품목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포상 수상자 명단도 올라와 있습니다. 다만 소부장 관련 기업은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뿌리 관련 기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기업은 화신입니다. 화신은 고온 프레스 성형, 알루미늄 판재 성형, 이종 소재 접합 기술 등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정부 포상 수상자 명단에도 화신의 이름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화신이라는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한번 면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화신에 대해 검색해보면 화신과 화신정공 두 기업이 나옵니다. 화신은 화신그룹의 지주사격 회사라고 볼 수 있으며 화신정공은 앞서 말한 뿌리기술과 직접 관련된 금형 프레임 제작 전문기업을 뜻합니다. 즉 계열사라고 볼 수 있죠. 이 기업은 아직까지 시가총액 1,000억 원도 되지 않은 진정한 스몰 캡 코스닥 기업입니다. 그런데 매년 증가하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뿌리기업의 특성상 완제품을 판매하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이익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다만 매년 ROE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기업의 효율성은 점차 개선되고 있으며 유보 비율도 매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화신정공을 봐야 할 시점일까요? 이는 바로 현대차가 인력을 충분히 늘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선 3사가 수주 물량을 크게 늘리고 있음에도 인력을 크게 확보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는 수주 물량을 빠르게 소진시키기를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대차가 인력을 크게 늘렸다는 것은 그간 침체되어 있던 자동차 산업이 다시 활황을 맞이할 것이라고 예측했기 때문입니다. 매년 조선 3사의 인력이 줄어드는 것과 비교했을 때 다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화신정공은 앞서 말한 고온 프레스 성형, 알루미늄 판재 성형, 이종 소재 접합 기술 등을 이용해 자동차 부품을 제조합니다. 회사는 현대차와 기아차 모두와 거래하고 있으며 부품 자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신이 루시드하고도 거래하고 있다고 나왔는데 이 제품은 아마도 화신정공에서 가공한 제품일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바로 자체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등의 산업이 발달할수록 경량화 차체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량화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알루미늄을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이미 자체 연구소를 가지고 있는 화신정공은 어느 부품사보다 이에 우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좀 더 상세히 살펴보자면 화신정공이 운영하고 있는 연구소는 2008년부터 가동되어 왔습니다. 게다가 과거 하이브리드카 시절부터 꾸준히 관련 부품을 공급해왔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완전하게 도래해도 충분히 이에 대응할 수 있다고 봅니다. 2020년에도 여전히 스팅어 G70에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현대차, 기아차와의 관계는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래차 시장에 대응해 부품 개발, 양산 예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하이브리드카 관련 부품 공급은 진행되고 있어도 완전한 전기차에 대한 부품 공급은 약간 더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의 체질이 내연기관과 부품사에서 전기차 부품사로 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화신정공이 취급하는 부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면 대부분 차축, 지지대 또는 무게분산 부품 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성형기술이나 이종 소재 접합 기술을 적극 활용하는 업체라고 볼 수 있죠. 관련 내용을 한번 보고 다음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에 오면서 관련 부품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 엔진 부품 시장은 완전 전멸입니다. 당연히 더 이상 내연기관 엔진이 필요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화신정공이 주력으로 힘쓰고 있는 영역은 바로 차체 부품 영역입니다. 관련 부품 시장은 결코 축소되지 않으며 오히려 경량화된 첨단 부품이 더욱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게다가 현재 한국 자동차 시장은 현대와 기아가 점유율 90%를 차지하고 있으며 쌍용, GM, 르노, 삼성은 계속 영향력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즉 화신정공은 현대차, 기아차와 거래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는 부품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소부장 뿌리기술 대전에서 주목받은 화신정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관련 행사는 10월 13일부터 15일까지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행사에 간다고 해서 온라인에 있는 정보와 크게 다른 정보를 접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어떤 업체가 확실히 선전하고 있고 사람들의 관심은 어느 업체에 쏠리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즉 추세를 알 수 있다는 말이죠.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